천당 아래 분당 서현동에 위치한 삼성 한신아파트인데요. 돈 있는 사람이 더 돈을 벌어가는 구조가 경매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조금 긍정적인 사고와 여유만 가진다고 하면 단기간에 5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죠. 안타깝지만 그게 경매에도 현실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워너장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개인적인 일상을 공개드리면 주말에 월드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갔다 왔거든요. 매년 상가 쪽이 어떤 곳이 많이 생기는지 트렌드 확인차에 매년 가는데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업종들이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라서 그런지 특히 무인 스터디 카페나 밀키트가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올해는 유독 요식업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이상하게 족발집들이 많더라고요. 아무튼 요식업이 좀 많았고요. 뭐 카페야 항상 많고, 그리고 좀 특이하게 봤던 게 이런 무인 스터디 카페에 항상 있었던 것 같고, 무인 연습실이나 스튜디오 같은 공간 대여업들도 아직 많이 남아 있었고요. 방음시설을 조금 해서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나 유튜브를 하는 친구들, 춤을 추는 친구들에게 제공하는 거죠. 또 헬스장 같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 특이하게 봤던 게 애견 장례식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업체들도 생기더라고요. 요즘에는 애견들이 많으니까 이런 프랜차이즈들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요식업 쪽에서 유명한 분들이 세미나도 했고요. 매년 진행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사업 비용이나 객단가 분석이나 상권 분석, 이런 업종들은 어떤 상권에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상담을 해주거든요. 사실 부동산을 하는 입장에서는 공부가 많이 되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물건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천당 아래 분당이라는 곳에 서현동 시범단지에 위치한 삼성 한신아파트입니다. 여기 시범단지는 4개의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서 하나의 대규모 단지처럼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분당을 조금이라도 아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분당에서는 대장 아파트 중에 하나죠. 여기가 91년식으로 33년 차다 보니까 또 재건축 사업성도 좋아서 실거주나 투자 측면에서 모두 다 만족하는 아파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1기 신도시 재정비 촉진 특별법도 제정 중이고, 그래서 이번 정부에서는 재건축 아파트들이 더욱더 투자 포인트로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 단점이라고 하면 비싸다는 거죠. 많이 비싸요. 이 삼성 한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서현역 바로 앞에 초역세권이기도 하고, 주변에는 상가나 LK프라자가 바로 앞에 있어서 상가 접근성도 매우 좋고 병원이나 학원 같은 인프라도 매우 잘 갖춰져 있죠. 또 주변 학교로는 서현초등학교를 끼고 있어서 초품아이기도 하고 서현고등학교, 서현중학교가 모두 위치를 하고 있어서 학군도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제가 분당 사는 지인들한테 한 번씩 분당에서 어디로 이사가면 좋겠냐고 물어보면 가장 1순위로 나오는 아파트 중에 하나예요. 우선 이 아파트의 실거래를 한번 살펴보면 84 기준으로 가장 최근에 14억에 거래가 됐었고요. 최근에 아파트 값이 많이 폭락했다고 하는데도 고점 대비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 전세 현황을 보면 6억에서 6억 7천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데 갭 투자 비용이 약 8억 정도 듭니다. 네이버 매물을 찾아봐도 비슷한 가격대더라고요. 사실 이렇게 비싼 아파트를 사기에는 쉽지는 않죠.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아까 84 타입이 갭이 8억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즉 내 돈이 8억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요. 오늘은 49평형 타입을 갭으로 치면 6억대에 잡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조금은 특수 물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서 호불호가 강하니까요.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공부 삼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2 타경 51173 분당구 서현동 삼성아파트인데요. 건물 면적이 전용 기준으로 40평에서 지분이 28.8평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인데요. 사실 이 지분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좀 강하거든요. 수익률이나 소액 투자가 가능해서 이 지분이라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 일반인들은 싫어하죠. 특히 토지 같은 경우에는 많은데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한 집에서 같이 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 주택 같은 경우에 지분으로 가지고 있으면 이러한 것들이 걱정이 되는데, 이 물건은 지분인데도 불구하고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오늘 나온 물건의 지분이 40평 중에 28.8평이에요. 즉 71%인데요. 과반수가 넘는 거죠. 이 지분 물건에서 과반수가 넘는다는 것에는 아주 큰 의미가 있거든요. 지분율이 과반수가 넘는다는 것은 이 소수 지분권자들의 동의가 없이도 단독으로 사용 수익이 가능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나 혼자서 다른 사람의 동의가 필요 없이 전세나 월세를 낼 수 있다는 건데요. 만약에 소수 지분권자가 여기를 점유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다수의 지분권자는 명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택이나 상가에서 이 지분이 50%가 넘는다는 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분이라는 게 왜 나오는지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말고, 혹시 부부 공동명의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보통 양도세 절세를 위해서 이 아파트를 2분의 1씩 나눠서 공동 지분으로 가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다가 한쪽이 잘못돼서 카드값이나 압류 등이 당해서 경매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상가나 건물 같은 경우에는 상속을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 명의 상속자가 생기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가족들이 다투거나 이렇게 해서 연락이 안 되는 집들도 있잖아요. 서로 원수처럼 지내는 집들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 이 건물을 영원히 임대를 못하게 되는 걸까요? 동의를 안 해준다면? 우리 민법에서는 공유물의 관리 보존은 지분의 과반수권자로 결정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즉 다수의 지분권자는 단독으로 아니면 과반수 이상의 지분권자들의 합의가 있다면 이 건물을 임대하거나 사용 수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서 봤던 이 2분의 1씩 만약에 지분을 나눠 가졌다고 하면 이거는 과반수가 아니기 때문에 두 명과 모두 계약을 하거나 한쪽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죠. 하지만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이 과반수권자의 합의가 있다고 하면 이 건물을 임대하거나 사용 수익을 단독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수 지분권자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사용 수익을 과반수 지분권자에게 부당이득 반환과 그리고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죠. 즉 과반수권자는 혼자 사용을 하더라도 그 나머지 지분권자에게 그 지분에 해당하는 만큼 수익을 나눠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소수 지분권자 입장에서는 이 임차인에게 나가라고 할 자격도 없고 이 임차인에게 돈을 달라고도 할 수 없습니다. 보존행위만 할 수 있고요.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보존행위로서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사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지분이 절반이 넘는다는 것에는 이 물건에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는데 고생을 하셨습니다. 만약에 아직도 시청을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의 학구열이 대단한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물건을 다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이 40평 중에 28.8평이 나왔고요. 지분율로 치면 7분의 5인데 71%입니다. 현재 가격이 13억에서 6억 6천까지 떨어졌는데요. 여기 40평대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 최저 매매가가 17억이 넘습니다. 전세는 7억 후반대 정도 되고요. 네이버 시세를 보더라도 1층이 17억인데요. 그러면 최저가 17억에서 71%를 하면 12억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최저가가 6천이에요. 만약에 이 물건을 7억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5억 이상의 차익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역시 돈 있는 사람이 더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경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을 게 많죠. 그래서 이게 가격이 비쌀수록 경쟁률도 낮고요. 그리고 조금만 복잡하다고 느껴지면 경매에서는 수익률이 어마어마해지죠. 그리고 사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단순히 시간만 조금 소요될 뿐인데요. 아래쪽 임차인 현황을 한번 보면 임차인의 이 땡땡씨가 있는데 공유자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지분이 현재 나온 거예요. 아마도 상속이나 부부관계였을 것 같은데 등기부등본을 한번 열어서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을 보니까 상속이 되었네요. 그러면 등기부를 보면 최초에 36년생 정땡땡씨가 소유를 하고 있다가 이후에 별세를 하고 상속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배우자와 그리고 자녀들에게 상속이 되었을 것 같은데 배우자에게 7분의 3이 그리고 자녀들에게 7분의 2씩 각각 상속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이 배우자분께서는 자신의 지분을 자녀에게 다시 한번 상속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이 자녀분께서 대부업체를 이용해서 대출을 받았다가 잘못돼서 경매까지 나온 건데요. 그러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7분의 5를 낙찰을 받게 되는 건데요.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공유물 매수 청구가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낙찰 금액이 크게 높지 않다고 하면 이 남아있는 지분권자 입장에서는 공유물 매수 청구를 하고 담보대출을 받으면 되거든요. 요즘 15억 이상 아파트도 대출 제한이 풀렸기 때문에 만약에 소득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면 다시 대출이 가능하죠. 하지만 만약에 공유자가 능력이 안 돼서 힘들다고 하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약간의 시간을 투자해서 5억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몇 가지 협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현재 여기 있는 가족들이 이 집을 계속 살고 싶어 한다면 임대차 계약을 할 수도 있거든요. 뭐 그냥 공짜로 살라고도 할 수 있어요. 49평형 타입 갭 투자 비용을 보면 매매가가 17억이고 그리고 전세가 7억 후반대면은 거의 갭 투자 비용이 9억에서 10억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 물건을 7억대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그 갭 투자 비용보다 훨씬 적게 들었죠. 아니면 원래 시세에 맞춰서 계산을 해서 자기 지분권만큼 양보를 하고 나머지는 월세로 내라고 임대차 계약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더 압박할 수 있는 카드가 많죠. 그러고 나서 그 임차인의 지분을 사올 수도 있고요. 사실 사올 때는 낙찰자 입장에서도 돈이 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내 돈 7억이 들어가지만 이 지분을 사올 때는 온전한 물건이기 때문에 대출이 가능하죠. 그렇게 공유자에게 시간을 주고 같이 협의를 해서 팔거나 아니면 그 지분을 사오면 되고요. 정 안 되면 공유물 분할 소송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전세를 주는 것보다 내 돈이 훨씬 적게 들어가고 이 편이 서로 윈윈이죠. 요즘에는 공유물 분할 소송도 전자소송으로 매우 쉽게 소송을 할 수 있고 송달기간이 복잡하지 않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도 상당히 짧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에서 말했듯이 낙찰자는 과반수권자이기 때문에 이 소수 지분권자에 대해서 인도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전세나 월세를 맞출 수도 있는데 일반 사람들이 이 지분이라는 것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조금 더 싸게 내줘야 될 수도 있지만 법무사와 공인중개사를 끼고 계약을 하면 사실 문제는 없습니다. 대신에 나머지 지분권자에게 받은 임차료의 일부를 지급해야겠죠. 그렇게 시간을 가지고 협의를 하던 공유물 분할 소송 청구를 하면 되는데요. 사실 오늘 당장 사서 내일 못 팔아서 안 달라는 게 아니라고 하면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부동산 상승과 함께 매도 차익까지 가져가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공유물 분할 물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공유물 분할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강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공유물 분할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는지, 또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과반수권자가 되었을 때 어떠한 장점이 있구나라고 참고만 하시고 다양한 관점에서 경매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